록밴드 보컬이 무대에 등장해 마이크를 잡습니다. 그 순간 큰 비명을 지르며 뒤로 쓰러집니다. 현지 시각 십사 일 페루 리마의 한 공연장에서 감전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동료들이 재빨리 전선을 분리하는 등 조치를 취해 추가 피해를 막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갑자기 왼쪽 차선 뒤에서 검은색 승용차가 빠른 속도로 달려와 앞서가던 오토바이를 연달아 들이받습니다. 현지 시각 어제 오전 열 시 이십이 분쯤 중국 남부 푸젠성 푸저우시에서 승용차가 오토바이 여러 대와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파편이 널린 사고 현장에 쓰러진 사람들이 응급조치를 받습니다. 현재까지 다섯 명이 다쳤고 차량 운전자는 운전석에서 정신을 잃은 채 발견됐는데 현지 경찰은 음주나 약물 연관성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빨간색 패러글라이더가 큰 소리를 내며 날아와 전깃줄에 걸리더니 논두렁에 떨어집니다. 추락한 조종사가 빠져나오지 못하자 시민들이 하나둘 구조에 나섭니다. 현지 시각 그제 말레이시아 말라카 지역에서 패러글라이더가 전깃줄에 걸려 삼십 미터 아래 논으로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